처음에 나오면 나머지 어떡하냐? 나머지.
어, 철로 너 왜 이렇게 많아 뽑아?
다섯 개째야. <laughs> 아, 야, 잠깐만, 나 너무 떨려.
나 먼저 보여줘봐. 어.
아, 쿤.
나 재민이 나올 때만 격렬한 반응을 보여줄게.
오. 오케이.
나머지 애들 다 똑같이 해줄게.
어?
이거랑 재윤이 교환하고 와.
시타로인가? 시타로다. 지금 잠깐 앉아서 까실래요? 네. 아! 씨. 진짜 저, 진짜 저, 이 새끼 빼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아. 야, 나 이렇게 똥소리가 되냐?
너만 피해가나 봄, 나재민.
나만 안 나와. 아, 이거 무서워요. 어, 지성이.
지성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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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성찬이 좋아. 두 개.
벌써 절반이나 갔네.
야, 이, 나재민이 아직도 안 나온다고? 괜찮아, 마지막에라도 나와줘. 해찬이 세 개요.
어.
해찬이 X 세 개요.
아, 이것도 뽑았던 거잖아.
이것도 중복이야. 나 왜 중복만 뽑냐?
어, 근데 나 이거 처음 봐.
아, 마지막인데 나올까? 안 나올 것 같지? 안 나올 거야. 안 나, 안 나올. <laughs> 제발. 쭉! 아, 여섯 개.
다 세는 것 봐, 진짜.
빠밤, 빠밤. 아, 중복이야.
언니 그냥 양도를 받으세요.
재미없어. 야, 다 중복이야. 이렇게 중복만 뽑기도 쉽지가 않을 텐데 중복 아닌 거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. 얘네 셋만 중복이 아닌데 얘는 버리고 이거.
이게 몇 그럼.
아니, 붐이 왜 이틀 만에 재고가 품절돼가지고 다들 재판 앨범만 사나봐.
나올 것 같아.
다들 기도하세요.
재민이 나올 거예요.
나올 거예요. 믿어요?
잠깐만 볼게요. 잠깐만.
네네네. 그림이 그림이가 런진이다.
네, 먼저 볼까? 어, 누구야?
어, 태용이 중복이야.
와. 아, 중복이 밑에 거 내가 봤을 때 재민이야.
그쵸?
네.
밑에 거 재민이죠.
재민이에요. 재민이가 지금 아, 재민아.
감사합니다. 아, 재민아.
재민아. 몇 명이 기도하고 있니, 재민아?
텐.
와, 와, 말도 안 돼. 개너무했다.
됐어.
영혼이
유타 뽑았었고, 태용 뽑았었고, 쿤 뽑았었고, 도영, 켄, 자, 재현, 윈윈, 루카스, 루카스, 마크, 샤오진, 헨드리, 런진, 동우, 제노, 재민, 양양 만 안 뽑아봤어.
장이도 신속체크. 자, 안 온 사람, 나재민. 아, 이름 맞추기 하는 거.
어,
야, 야, 진짜.
너네한테 먼저 공개해줄게 그러면. 아, 반응 왜 그래? 아, 아, 재민이 아니잖아.
어, 오늘 많이 만나시는 분.
많이 만난 사람이라고? 그, 오! 마크 중복이긴 하지만. 아, 아니구나.
오늘 완전 마크잡이네.
아, 엑세스 어라 야 어라이벌 거의 한 이십 장 넘게 깠지?
지긋지긋하다. 엑세스 몇 번 까는겨.
돈! 어, 쇼타로. 여기 이건데
포카가 없으면 이거 왜 파?
어, 어 누굴까? 못 봤어. 아 근데 살짝 빨간 옷을 봤거든?
나도 못 봤는데.
근데 재민이가 빨간 옷이 아니야. <laughs> 빨간 옷을 입은 사람이 있어. 샤오진. 아! 자니도 빨간 옷이네! 자니도 있어! 아니 이십삼분의 일일 거면 똑같이 이십삼분의 일이어야지. 왜, 왜 쟤네는 여러 번 나오고 나재민은 한 번도 안 나오고. 어? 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재민아. 집 잘 찾아왔지? 잘 찾아왔지?
아유, 뭐, 안 나오는 게 한두 번도 아니야? 익숙해질 때도 됐지 뭐. 어? 쇼타로.
불길한 예감이 든다.
아, 중복 좀 작작. 아, 제발. 제발.
너무 떨려.
아, 제발, 진짜 제발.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. 아, 중복. 몇 번을 나와, 몇 번을! 그만 찾아와! 내가 아까 빨간 옷 이거 말한 거야. 근데 잔이도 빨간 옷이었어. 근데 뭔가 딱 나올 때가 된 게 이게 스물세 장째야. 이게 얘가, 얘가 지금 스물세 번째야.
헐.
이십삼분의 일이면 확률적으로는 이제 나올 때가 됐거든?
나나 왔어요.
어? 어? 나왔다, 나왔다. 미쳤다. 어, 진짜? 야!
야. 야, 야, 쟤 떠는 것 봐.
미쳤잖아!
존나 부르르르.
야, 진짜 아니야, 대박 아니야? 아니야, 맞아.
야, 확실해.
아, 대박.
기다렸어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.
야, 대박이다.
미쳤다.
어, 씨, 소리 너무 떨려서 못 듣겠어. 야, 소리 너무 떨려서 못 들겠어. 와.
와, 떨리는 것 봐.
야, 그리고 포카도 봐야지. 야, 여기서도 재미 나오면.
이거 포카 아니야?
이건 엑세스 카드라 해갖고 다른 거야. 개웃겨. 아, 아, 어제 뽑은 거잖아.
아, 자니, 자니. <laughs> 너무 자주 보는군.
그니까. 근데 여기 맨날 엑세스 중복으로 오거든? 이러다가 나재민 다섯 장!
아, 정우도만 나와라.
나재민 다섯 장! 아, 너무 떨려, 진짜.
이제 전
아, 철로. 철로 엑세스가 제일 많아, 지금.
포카 넘버?
그러니까 어어.
저기요.
저도 귀여워. 아, 있어.
풀셋.
나 철로 풀스 삼 세트째라고.
이런 했더니.
하나, 둘, 셋, 짠!
야, 오늘 날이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대박이다. 손 떨리는 거 개웃기네, 진짜.
아, 아, 어? 영양도 처음 뽑아. 진짜?
대박. 대박. 뭔가 처음 보는 포카긴 해.
어.
그러니까.
야, 영양도 처음 뽑아.
이 영상에서 못 봤어.
어. 그만 떨어, 임마.
재미가 나왔다.
한 명 누구였지? 네 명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정우.
어.
단등정.
아직 네 명이 안 났어, 아직.
정, 어, 이제 정우랑 재민, 제노만 남았는데.
응. 아, 미쳤다. 야, 잠깐만, 이거 양양, 양양씨네.
어.
아, 중복 진짜 개쩐다.
아, 중복. 그치.
야, 대박이다. 어, 대박이다, 근데 진짜.
아, 내가 나재민 세 개를 뽑는 날이 오다니. 아, 야, 진짜 말도 안 돼. 여기서 포카까지 나와주면 완벽한데 정말. 너무 욕심이겠지?
응.
응이라니. <laughs> 응이라니. 이제 욕심 낼 때 됐잖아.
와.
와,
아, 좀 아깝다. 김정우 나오지.
야, 나 재민잡이야.
와.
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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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이 댓글에서 나에게 재민잡이의 길을 얼마나 많이 줬는데.
<laughs> 너무 늦, 늦었는데?
그 기가 통했나?
그치. 내가 많은 사람의 기를 빨아왔거든.
어, 뭔가 어, 어, 아까랑 비슷비슷한디?
봤어? 어. 아, 야 진짜.
어, 진짜 중복 개쩐다. 아니 아직 그거 그 저 시그니처 말고 저거 할 때까지 도전한다는 거지? 시그니처? 저 시그니처 카드 아니야?
엑스엑스.
시그니처가 아니야.
시그니처 뭐야? 재민 엑스에스가 네 개나?
와우.
게이드.
얘 한국인이야?
그러면 이름이 재민인데 <laughs> 외국인이겠어? 야, 이거면은 나는 나는 이제 재민잡이지. 오늘 나 재민 제일 많이 뽑았잖아. 아싸, 뭔가 자신감 생겼어. 오늘 또 주문해야겠다.
아, 개웃겨. 아, 또 제 표정이 안 잊혀.
나 진짜 <laughs> 원래 이거 거꾸로 됐으면 얼굴 못, 잘 못 알아보잖아. 근데 보는 순간 알았어.
어.
보는 순간 내 남자임을 알았어. 아직도 떨려. 말도 안 돼. 믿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 믿기지 않아. 야, 고마워 진짜 나와줘서.
대박.
성덕이다 나. 왜? 재민이 보고 왔어. 어, 축하한다.
근데 지금 약간 자신감이 차 있는 상태야. 네?
자신감.
사재민을 뽑았기 때문에 안 뜯어져. 어, 야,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데?
뭐, 너 지금 손 너무 떨고 있는데?
아, 잘 안 뜯어지는 거 보니까 재민인 것 같은데? 갖기 어려워.
너 똥
아니, 키노 너무 한 방이야.
바로 나와? 응.
이 위에 거 까면 바로 나와.
위에 빼면은. 하나, 둘, 셋.
야, 나 진짜 호두지성 잡았나 봐.
대박이다.
야, 야, 나 호두지성 네 번째야.
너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야, 대박. 대박. 너 거의 이 정도면 엄마 아니야?
야, 나 진짜. 아, 말도 안 돼.
야, 대박이다. 아, 제 심장 떨려.
아, 키노 있네.
왜 하느님께서 떨리는 야,
왠지 호두지성 나올 것 같아.
아, 왜 이렇게 웃겨.
어, 살짝 봤는데? 저 봤어, 나 못 봤어.
나도 못 봤어.
이거를 종이를 어떻게 한 번에 종이가 아코디언처럼 있어.
어. 위로, 위로. 응.
하나, 둘. 야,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? 이거 왜 이렇게 예뻐? 야, 이거 진짜 예쁘다.
야! 야!
야, 이거 왜 이렇게 예뻐? 너? 너는 왜 재민 뽑고 나는 왜 지성 뽑아?
손 너무 떠시는데?
아니, 어떻게 재민이 너한테 나오고 지성이가 나한테 나오지?
그니까. 와, 대박이다.
야, 아, 까기 전에 바꿀걸.
그니까.
그니까.
축하드려요, 여러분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
음.
저 드디어 라이딩 포카 졸업했어요. 비록 교환으로 얻은 거지만. 아니, 근데 진짜 핑계가 아니라 제 눈앞에서 깎고 직접 뽑은 듯한 짜릿함을 제가 같이 느꼈기 때문에 제가 뽑은 거나 다름없어요. 같이 떨렸고 저 지금 아직도 손 떨려요. 내가 뽑은 것처럼.
진짜 딱 한 번만 더 주세요.